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보좌에 앉으신 이가 있습니다. 하늘의 보좌에 앉으신 이라고 했으니 우리가 이분을 하나님으로 여길 수 있을 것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손에는 두루마리가 하나 들려 있었고요. 이 두루마리는 7개의 인으로 봉해져 있었습니다. 누가 이 7개의 인을 뗄 수 있을까? 요한계시록을 기록했다라고 알려지는 사도 요한이 이 환상을 보면서 그 두루마리를 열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음으로 인하여 크게 울고 있을 때 한 장로가 나타나서 어린 양이 이 인을 떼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게 되고요. 보좌 옆에 있던 어린 양, 그런데 그 어린 양을 묘사하는 말씀을 보면 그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되시는, 그러니까 예수님이신 그 어린 양, 예수님 되시는 그 어린 양이 두루마리의 7개의 인을 하나씩 떼기 시작했습니다. 그 인을 떼는 장면은 6장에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7개의 인 중에 6개가 6장에서 떨어지게 되고요. 오늘 본문 말씀 8장은 마지막 7번째 인을 떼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곱째 인을 떼시기 전에는요, 8장 1절에 보시면 한 반 시간쯤 고요했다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반 시간, 우리가 이제 어제도 7장의 말씀을 보면서, 그러니까 6장에서 6개의 인을 떼시고 7장은 다른 얘기를 담고 있다가 8장에서 다른 얘기를 또 7번째 인을 떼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7장에 보면 이제 우리가 어저께도 들었지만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보호하시는 장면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 보호하시는 장면을 14만 4천이라고 하는 숫자로 볼 수 있었죠. 그래서 이 14만 4천은 상징적인 숫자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어저께 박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숫자가 14만 4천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구원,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너무 작은 숫자로 제한하는 것에 해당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저는 자꾸 이렇게 부모님들의 사랑, 부모님의 마음으로 잘 비유하고는 하는데요. 왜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다 측량할 길이 없거든요. 근데 그나마 조금 이해할 수 있는 게 부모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아주 조금 비유해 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그 사랑을 수치로 환산해 본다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그 사랑을 마치 저울에 달아본다거나 어떤 수치로 환산한다라고 한다면 그 사랑이 14만 4천밖에 안 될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근데 우리가 부모님께 받은 사랑도 그것보다는 훨씬 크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의 근을 달아본다라고 한다면, 무게를 달아본다라고 하면 14만 4천밖에 되지 않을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명의 가치를 숫자로 환산하거나 무게를 달아본다라고 할 때 그런 14만 4천이라고 하는 것에 제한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런 것들이 아, 그렇구나, 이거는 어떤 상징적인 숫자겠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어렵지 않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성도의 숫자가 14만 4천밖에 되지 않을까, 이것을 주장하는 이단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너무 하나님을 가볍게 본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14만 4천이 우리 가운데 갖는 그 중요한 의미는요, 하나님이 구원하심이 분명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환난과 핍박과 어려운 가운데에도 일곱 인을 떼실 때 우리가 6개까지 인을 뗄 때마다 엄청난 사건들이 나타났잖아요. 특별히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는 막 말들이 등장하고 그 말의 주인들이 등장하면서 엄청난 재앙이 땅에 임하는 모습들이 드러나잖아요. 그러한 재앙 중에도 하나님께서 성도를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을 지킨 사람들은 하나님이 지켜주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 있었던 거죠. 그러한 모습을 오늘 8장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마지막 일곱 번째 인을 떼려고 준비하고 있을 때 한 반 시간쯤 아주 조용한 시간이 흘렀습니다. 역시 반 시간도 꼭 반 시간이라고 하면 30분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꼭 30분이라는 시간보다 아마 일정 시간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일정 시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또 다른 천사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일곱 번째 인을 뗄 때 갑자기 7명의 천사가 하나님 앞에 딱 서 있는 거예요. 7명의 천사들이 각각 나팔을 들고 섰습니다. 그러니까 일곱 번째 인을 딱 떼시니까 갑자기 없던 7명의 천사가 나팔을 하나씩 들고 앞에 도열해 섰어요. 근데 그 7명의 천사와는 다르게 또 다른 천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 기다리는 동안. 근데 그 마지막 나타난 그 천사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었냐면은요, 금향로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2절이 기록하고 있고요. 많은 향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그 향은 바로 우리가 6장에서도 살펴본 것처럼 성도의 기도와 하나님 앞에 드리고자 하는 그 무언가, 그러니까 성도들의 기도가 거기에 담겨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박해와 환난과 재난이 시작됐잖아요. 근데 그때에도 불구하고 성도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천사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박해의 때, 환난의 때, 하나님께서 정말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더 이상 듣지 않으실까? 왜냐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시작됐잖아요. 하나님의 최후 심판이 시작됐잖아요. 우리가 최후의 심판의 시간에는 더 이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거나 우리를 기다리고자 하지 않는 것이고 모든 믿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실 거는 바로 그 마지막 때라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마지막 때조차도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성도를 보호하심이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심입니다. 그래서 4절에 보시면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늘 우리의 기도에 귀를 열어놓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떠한 상황이 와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기 원하시죠. 이러한 모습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그것입니다. 기도하지 못할 때는 아무 때도 없습니다. 우리가 간혹 그런 얘기 합니다. 요즘은 기도가 잘 안 돼. 요즘은 기도해도 하나님이 안 들으시는 것 같아 라고 하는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의 기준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사람은 그렇습니다. 기도가 안 될 때도 있어요. 여러분, 늘 우리가 하루에 밥을 먹고 살잖아요. 그것도 하루에 3번씩 먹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3번도 더 드시잖아요. 중간중간 간식도 드시고. 근데 그렇게 먹던 밥도요, 어느 때는 먹기 싫을 때가 있어요. 입맛이 없을 때가 있거든요. 사람이라 그러는 거예요. 사람이라. 마치 기도도 그래요. 우리가 기도에 성령 충만해서 막 기도 열심히 할 때 있어요. 예. 그런데 그렇게 성령 충만해서 뜨겁게 기도하던 때가 언제 있냐 싶었듯이 기도가 전혀 안 될 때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기도가 안 될 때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있는 기도의 영을 뺏어가셨는가? 그렇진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은요, 너무 우리가 사람 기준으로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리 가운데 계신 성령님은 우리가 언제든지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기도가 안 된다라고 하는 말은 실은 우리가 주일에도 살펴본 것처럼 우리 가운데 어떤 욕심이나 어떤 다른 마음이 있는 거예요. 기도하고 싶지 않은 마음, 기도를 누군가가 뺏어가려고 하는 마음, 그런 마음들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 가운데 이 새벽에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려고 나왔는데 정말 우리 모두에게 기도의 영이 충만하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일곱째 인을 떼기 시작하실 그때요. 아까 7명의 천사가 섰다 그랬잖아요. 7개의 나팔을 들고 섰습니다. 이 나팔을 하나씩 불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나팔을 부는 장면이 7절이고요. 네, 8절에서도 두 번째, 10절에서 세 번째, 12절에서 네 번째 나팔을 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8장은 끝납니다. 7개의 나팔을 불었다고 했으니 아직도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세 개의 나팔 부는 장면이 남아있는데 우리가 그 장면은 이제 9장에서 계속해서 보게 될 것입니다. 나팔을 불 때마다 역시 엄청난 사건들이 일어났습니다. 7절에서 보면 첫 번째 나팔을 부니까 모든 것이 다 불에 타버렸다라고 기록하고 있고요. 8절에서 두 번째 나팔을 부니까 모든 것이 다 물에 잠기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고요. 10절에서 보니까 모든 물의 근원들이 쓰게 되었다. 그러면서 11절에 보면 많은 사람이 죽더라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12절에 네 번째 나팔을 부니까 해와 달과 별이 다 떨어지고 변해서 암흑천지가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도 역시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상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마지막 진노의 심판때가 되면 진짜 엄청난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 가운데 있구나. 그 심판이 예정되어 있구나. 여러분, 우리가 좀 있으면 해 뜨겠죠, 그죠? 예, 겨울이라 아직 해가 안 떴는데. 근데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오늘 해가 안 뜨면 어떻게 될까요? 아니, 영원토록 안 뜨는 것도 아니고요. 딱 오늘 하루만 해가 안 떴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죠? 우리는 해가 안 떠본 거를 경험해 본 적이 없잖아요. 알 수가 없어요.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마지막 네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까 해가 검게 변하고 암흑천지가 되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거든요. 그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심판이 예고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어요. 물론 이 심판은 믿지 않는 자를 향해서 가겠죠. 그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믿는 자를 끝까지 보호하시니까 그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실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환난과 핍박 중에도 믿는 사람들을 보호하시니까 분명 예고된 심판은 믿지 않는 사람을 향해서 갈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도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심판이 예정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심판은 일단은 정확하게 누구를 향할지가, 물론 우리는 믿지 않는 자를 향해서 가겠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렇다고 한다면 과연 나는 심판에서 완전히 벗어난 사람인가? 우리도 그렇게 확신하기는 어렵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여기서 하나 생각해 볼 건 있어요. 조금 구별이 되는 부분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말씀이 있잖아요. 믿는 자에게 심판으로부터 벗어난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도 그렇고요. 심판에 이르지 아니고 멸망에 이르지 않는다라고 영생을 주시겠다 하는 말씀도 있고요. 똑같은 요한복음에도 보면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라고 하는 말씀들이 있어요. 물론 오늘 본문과 같은 그런 엄청난 심판들은 믿는 자에게는 해당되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도 역시 고린도전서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도 피해가기 어려울 것입니다. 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향한 우리의 행위를 우리의 믿음을 바라보시는 그런 하나님의 기준들은 있습니다. 우리가 그 기준에 항상 합하게 사는 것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아서 우리가 항상 옳은 선택을 하지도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그 변치 않는 신실하신 눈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멸망에 이르는, 우리는 예수님 믿었기 때문에 우리가 멸망에 이르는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지는 그런 심판은 우리가 피해갈 수도 있겠지만, 분명 우리의 삶을 바라보시며 우리의 상급을 논하신다거나 우리의 어떤 모습을 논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살아계신 공의, 변치 않는 하나님의 정의는 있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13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또 보고 들으니, 여기서 나는 아마 사도 요한이겠죠. 내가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그러니까 이것도 참 신기해요, 그죠? 내 나팔을 불면서 엄청난 재앙이 일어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독수리는 또 하늘을 날아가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신기하게 보여지긴 합니다. 그런데 그 독수리가 얘기하는 거예요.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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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가 있도다. 화를 세 번이나 반복해서 언급하세요. 마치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나팔이 남아있는 것처럼 화를 세 번 언급하시는데요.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있음이로다 하더라 되어 있어요. 네 번째 천사까지 나팔을 불었으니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천사도 나팔을 불어야 되겠죠. 근데 그 천사들의 나팔 소리가 13절에 의하면 다 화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되새겨야 되는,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역시 우리도 그거죠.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마음, 우리를 돌아보는 마음. 아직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을, 우리로 하여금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있도록 남겨주셨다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볼 때, 아, 우리가 할 게 있구나. 그리고 그 모든 하는 일들 속에 우리가 하나님의 옳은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정말 하나님께 복받을 행동들을 우리가 해야 되겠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분명 아직 나팔 소리가 남아있다, 아직도 화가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역시 우리가 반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과 은혜도 남아있다, 구원의 은혜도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 복받을 수 있고 은혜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